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회사에서 신뢰를 주는 것도 중요하고요. 호감을 주는 것도 필요하죠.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말에 힘이 실리기 때문인데요. 이럴 때 신뢰와 호감을 한꺼번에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낮은 음으로 말을 시작하는 건데요. 낮은 음으로만 말하면은요, 지루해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종종 조는 사람도 목격할 수 있죠. 또는 높은 음으로만 말을 하잖아요. 가벼워 보이거나 경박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신뢰감이 떨어질 수 있는데요. 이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요, 낮은 음으로 시작해서 점점 올라가는 겁니다. 한 글자씩 톤을 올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요가 가장 높은 음으로 끝나는데요. 다시 한번 보세요. 안녕하세요. 한 글자씩 천천히 연습해야 자연스럽게 할 수 있고요. 이게 잘 되면 부드럽게 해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때 한 글자씩 소리의 크기가 비슷하게 잘 들리는 게 중요하고요. 요는 여로 발음하면 자연스럽습니다. 표준 발음법에는 요도 요로 한다라고 적혀 있지만 꿀팁을 말씀드리자면 안녕하세요 이러면 좀 새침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이렇게 턱을 살짝 벌려서 여처럼 발음하면 자연스럽게 잘 됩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서술어가 가장 문장의 마지막에 위치를 하죠. 이 때문에 서술어에서 톤이 낮아지잖아요. 그러면 사람의 말에 힘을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니다 자체가 들리지가 않죠. 톤이 떨어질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소리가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이때도 역시 여러분 서술어의 톤을 올리면 되고요. 낮은 음으로 시작하면 잘 들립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해볼까요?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쭉 대각선으로 올라가면 잘 들리는데요. 문장이 더 길어진다. 이때도 팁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신뢰를 떨어뜨리게 하는 말투는요, 단어의 끝 글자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를테면 저는 이 프로젝트를 1년간 추진했는데요. 특정한 글자만 들리죠? 때문에 그 사람의 말투가 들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메시지를 전달할 때 목적이 있죠. 보고를 하는 목적이 있을 거고요. 발표의 목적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 메시지가 내용이 전달되는 게 중요한데요. 특정한 말투가 들리질 않고 깔끔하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법은 단어의 첫 글자의 톤을 높이는 겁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를 1년간 추진했는데요. 단어의 앞글자마다 강조를 해주는 겁니다. 이때 영어에 액센트가 있는 것처럼 강세를 준다라고 생각해도 잘 될 수 있는데요. 들어보세요. 저는 이 프로젝트를 1년간 추진했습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또한 이때 여러분, 한 문장을 한 번에 말할수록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를 1년간 진행을 했는데요. 띄어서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유능해 보이지 않습니다. 한 문장을 한 번에 말할수록 여러분이 잘 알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저도 똑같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한 문장을 한 번에 말하고 있죠? 띄어 말하지 않습니다. 띄어쓰기는 글자를 쓸 때만 존재하니까요. 말할 때는 한 문장을 한 번에 말할 필요가 있고요. 이때 단조롭거나 톤을 바꾸지 않을 경우 지루하게 들릴 수가 있으니까요. 낮은 음으로 시작해서 쭉 올라가면 돼요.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모두 다 낮은 음으로 시작해서 쭉 올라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흥수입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를 1년간 추진했는데요. 연구 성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신만만해 보이죠? 낮은 음으로 시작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요. 대부분 좀 친절하게 말해야만 될 것 같아서 고음으로 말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도 에너지가 내 몸에 충만하니까 시작할 때는 높은 톤으로 합니다. 그런데 우리말의 중요한 점, 서술어가 맨 뒤에 오니까요. 이걸 잊지 않고 나는 앞으로 서술어를 높은 음으로 끝내겠다. 이걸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